반도체 장비주, 재료 부품, 시스템 반도체까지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역전 계좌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저 개불남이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태워드릴 남자 알파프로 계.불남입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반도체 주요 지표에 주목하세요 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대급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번에도 변함없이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정말 지겹게 강조드리면서 이 반도체 장비주, 이 재료 부품, 시스템 반도체까지 이 수백 프로 정도의 랠리가 터진 종목들이 이 한두 종목들이 아니었죠. 앞으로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 역대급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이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우리나라만의 개별적인 이슈가 아닌 이 전 세계적인 트렌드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 그 안에서 대형 테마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트렌드가 바탕이 되어야만이 이 수급이 바탕이 되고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역전 계좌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잡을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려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주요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특히나 이 반도체가 없어서 자동차라든지 일부 생활가전 생산에 이 문제까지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이 결국에 가서는 글로벌 반도체 이 품귀 현상에 따라서 디램 메모리 반도체 가격 급등에 따른 모멘텀에 따라서 이 일부 관련 종목들이 역대급 랠리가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하는 반도체 관련 종목들, 저 개불남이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역대급 랠리를 예상해 볼 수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까지 공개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확보해 나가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동매매 알파프로 실행 버튼만 눌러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자, 첫 번째로 관심 가지셔야 하는 종목은 SFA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동사는 주요 고객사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이 글로벌 반도체 기업의 반도체 패키징을 하는 기업입니다. 우선 차트를 먼저 보시면요, 지난 과거에 1000원대에서 10,000원대까지 무려 10배, 1000% 이상 상승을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그만큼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꾸준히 상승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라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최근에는 지속적인 하락 추세에서 현재 한 달가량 횡보하고 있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단기 반등이 나올 때가 시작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종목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아직까지 바닥권에 있다라고 보고 있고, 또 최근에는 프로그램이 점진적으로 매수해 나가고 있는 강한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으로서 여러분들 또한 충분히 타이밍만 잘 잡으신다고 하면은 충분히 공략 가능한 종목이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관심있게 보셔야 하는 종목은 네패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동사는 반도체, 전자 관련 부품, 전자재료 이러한 것들을 제조하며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반도체 파운드리 관련주 네패스의 매출액은 이 반도체 품귀 현상으로 하반기 또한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작년 실적 부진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고점 찍고 조정받고 지금은 한 달가량 눌림목 현상이 나타나다가 오늘 121선 돌파 시도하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랠리가 시작되기 전에 타이밍만 잘 잡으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공략 가능한 종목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공개해드린 두 종목 언제 사야 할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고 잠시 후에 공개해드릴 히든 종목 꼭 확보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공개해드릴 히든 종목은 비메모리 반도체, 그 중에서도 가전제품의 두뇌 역할을 하고 있는 MCU를 설계하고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하게 땡땡땡 제조를 하고 있고 세계시장 통틀어서 무려 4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lg전자, 샤오미, 화웨이 등 800여 개가 넘는 업체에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우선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유일한 회사답게 저점 대비 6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었던 기업입니다. 보이시다시피 121선과 주가가 크게 이격이 없는 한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지금 현재는 121선에 걸터 앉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을 딛고 행보하고 있는 지금 타이밍을 잘 잡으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공략해 보실 수 있는 종목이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이 궁금하시다 하시면 영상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